르블랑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었고 신드라 오리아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궁여지책으로 좀 나온 느낌은 좀 있습니다만 이것이 어떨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든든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퍼포먼스가 팬분들이 열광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턴에서 딜교환 정도인데 여기서 알리스타
자, 여기서 어 알리스타, 오 이걸 들어와서 점화!
어.
터졌고요.
자, 킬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회복이 없는 bottom 라인전이었다 보니까 사실 알리스타 입장에서는 적당히 여진 터진 타이밍에 좀 데미지를 우겨 넣고 싶었던 것 같거든요. 이것까지 이것까지 들어가서 오 그래도 피했어요.
자, 근데 한 번 더 들어가서 자, 힐 쓰고 오 피했고 이거 와 설마 하나 더
그래도 에이디 때려갔어요.
와.
뭐예요 원딜!
와 원딜.
이 선수 역시 챌린저 천백 점
그러면 죽긴 했지만 어
오,
힘들었었는데요.
여기서 그런데 한번
들어가서.
자, 들어가서 밀쳐주고 박치기.
와, 박치기.
그런데 이러면 알리스타가 위험하죠?
자, 알리스탄 이거 괜찮을까요? 죽는 거 아닙니까?
알리스타 아
자,
아.
카이사는 카이사 끝까지 쫓아가면서 다음 천공의 검
빛의 심판 들어가서 체력 얼마 없고요. 천공의 검 아하!
천공의 검이 닿았어요.
맞았어요. 였는데
top에서도
일단 top!
실패했고 자 그러면 그레이브 정도는 데려가줘야죠.
자, 미드까지 올라와줬습니다. 자, 라그나로크 키고 올라오는데요.
이거는 어떻게든 잡아야 돼요.
어 그런데 이거 홀방운탄 타고 뒤로
어?
오, 르블랑 들어와서 잡아냈고요.
빠져나갔고 르블랑이 그러면 조이가 다 잡고 빠져나갈 수 있나요?
어, 연막탄 때문에 시야가 좀 흐려졌었고요. 살아갑니까?
그리고 둘은 잡아냈어요.
오.
그리고 어 빨간 게 다 죽고 통통별
자, 내려와서 오히려
점멸 죽고.
전멸 죽고 다 잡고 빠져나갔어요.
어, 아인! 이것이 조이다. 이것이 조이죠.
야 이쪽 오브젝트에서 이득을 봐줘야 되는데
어?
예.
아 그런데 쉽지 않아요.
어?
어 근데 이러면 이게 올라프는 그래도
자, 서포 선수.
고정 데미지.
고정 피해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측면에 사일러스 억압 성공.
그리고 그레이브즈도 게다가 궁 없는 오른은 힘이 쫙 빠지는 챔피언이거든요.
예.
그렇죠.
상대방 딜량 올려주는 챔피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태훈 선수가
어.
오.
잡아내면서 분위기는 DRX Rookie가 가져갑니다. 자, 그럴 만큼 자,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는 태훈 선수. 이 선수의 루시안은 확실히 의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어.
자, 물었고
어, 자 그래서 이거는 사이드는 뚫려도 미드 쪽 본대 잡겠다.
뒤로 돌아왔어요, 그레이브즈가.
그브 와하.
잡았어요.
제압kill 고요.
자 그러면 올라프가 그레이브즈 데려갈 수 있나요?
자, 탈까지 타고 있는데요.
철갑궁이긴 하거든요, 그레이브즈가.
자, 그리고 여기 탈진 오히려 갇혔습니다.
어, 죽었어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서 일리마가 시선 굉장히 잘 끌어줬거든요.
자, 띄워주고
일리마는 살아나왔어요.
그리고 카이사가 딜 못
오히려
어허.
넣죠.
아하, 이러면 아인 선수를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기적적으로 이기면은 이제 드래곤까지 되는 거거든요.
자 일단 선포 선포인데 큰 이득 못 봤어요.
자, 여기서 불러주고 자, 물었는데요. 레오나 뒤로 잘 빠졌고
그리고 일리마
앞라인 싸움 가는데
어, 일, 이마 일, 이마 일, 이마 조냐.
일리 어 그런데 잘
서로 딜러들이 앞라인, 오!
오, 네 명이에요 몬.
띄우긴 했는데 데미지가 부족해요.
화염돌진 대마.
데미지가 부족해요.
하지만 돈 때문에 이거 안 되나요?
아.
여기서 골드 차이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건가요? 드디어 mid bottom 억제기가 나왔는데 지금 나오자마자 바로 깨지게 생겼습니다.
오 그리고
오!
그래도 야, 진짜 오늘 아인 선수의 이 조이는 뭔가 필맨 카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와 아인 이러면 끝내겠는데요 게임?
에이디
정도로
자, 그러면 에이디가 원딜이
파고 들어서 어떻게든
한 명!
들어갔는데 원딜이
하나 더!
아,
아하, 네.
아 혼자서 다 잡기에는
동료 한 명만 더 있었으면.
성장이 조금 부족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르블랑밖에 안 남았는데 사실 없는 챔프거든요 지금.
자, 그래서 여기서 고통받았었던 피에스타. 자, 한 명이라도 좀 데려갈 수 있을까요?
보여주기에는 챔피언 다 잡는 것도 불가능한데 미니언이 너무 많아요.
더 이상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지.
지지 경기 마무리.
근데 결국 가장 중요했던 건 농심 아카데미에서 뽑았던 그 르블랑 픽이 말씀, 말씀해 주신 존재감이 아예 사라진 그런 그림으로 갔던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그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좋은 그런 이유 중 DRX Rookie 입장에선 좋은 이유
네,
네.
중 두 개가 미드에서 아인 선수의 좋은 라인전, 그리고 bottom에서 실수가 나오긴 했지만 카이사와 알리스타를 계속해서 밀어넣어서 알리스타가 못 돌아다니게 만들어준 그 플레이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네 알리스타가 발이 묶여있고 그레이브즈가 그로 인해서 또 막상 나오기 불편하고 이러면은 르블랑을 활용하지 못하게 이 사, 삼 단.
반대로 레오나는 발이 풀렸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예, 쌓이고 쌓여서 결국 아쉬운 상황이 좀 되었었는데요.
예, 예.
자, 앞서서 라인전에서의 데스는 좀 있었습니다만 결국 후반에 어, 좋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일러스를 꺼내 들었습니다. 아인 선수의 조이는요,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존재였었고, 네.
그러니까 주더라도 편하게 주진 않겠다인 것 같은데
와, 들어가서
일단 올라프 궁극기는 잘 뺐다고 보는데
이거 자 근데 역으로 역으로
올라프 올라프
난입 올라프
커트 올라프
올라프 체력 올라프.
오른이 먼저 왔어요.
어?
오른이 먼저 왔어요.
이거 올라프 너무 앞만 본 거. 어? 이것도 어떻게 잡았죠?
자, 이렇게 잡아내면서 근데
사일러스, 사일러스.
자 위에서 딜리마 아
사일러스가 죽는다면 죽었습니다. 자, 대체하면서 카이사가 계속해서 상대방의 bottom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먼저 물어주고 들어가서
어,
이러면 어 그런데 이번에는
나니발리로 한번 해제하겠다
이걸 치고
자 커튼콜.
그건데 올라프
자 근데 땅으로 끊어주고 어 트페
뛰어버리고요. 자, 그리고 티페가 들어와서 딜을 넣었는데요.
트페가 어 요리조리
어 트페 근데 살아나가나요?
피에스타.
무빙하면서 유체화로 빠져나가고 알리 스킬 콜이 한 번 더 돌아서 그라가스 뒤로 한 번 더 빼고
자, 다시 한번 와, 뒤로 가서
뒤에 들어가서 와
파고들어서 와!
이걸 상대방을 농심 아카데미.
농심. 아 근데 방금 피에스타 선수의 트페가 상대 진영 들어갔다 나왔다가 데미지 넣을 거 다 넣어주고 이거 그래도 조직에로
와, 이거 어그로가 네. 자, 이렇게 되면 이거 살 수 있을까요?
와
초시계로
흡수.
조직에
버티면서 마무리.
편하게
자, 들어가서 여기서 커튼콜 열렸습니다. 자, 들어가서
이거 약간 밀어내는 느낌의 커튼콜이죠.
자 술통 폭발. 근데 날아가요
오 파고들어서
뒤로 가서 와,
날아가요 날아가요.
돌풍!
돌풍으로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
어 그래서 어떻게든 정리하겠다.
점멸까지 쓰면서 하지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근데 아래쪽에서 조이 조이
올라프랑 그라가스 둘 다 점멸 쓰면서 가고 조이 조이 조이
조이는요.
조이 조이 어 조이 안 터졌어요?
자, 체력 일 아인 버팁니까?
아인 어 그래서
거리 살짝 있고 오히려 이득 보는 올라프.
이번에는
올라프가 또 정보 지키면서 때릴 수 있죠?
든든은요.
어 벽풀
아 점멸
아, 벽을 넘지 못한 든든입니다.
스티라로 들어가다가 그냥 죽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뒤텔.
자, 자 근데 어휴
사일러스가 뒤쪽 텔레포트로 와 있거든요.
오, 서포 체력 poking 굉장히 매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poking 좋아요 poking 좋아요. 근데 밑에서 밑에서 터졌어요 그냥.
와, 오히려
카이사가 대장장이 신의 부름 통해서 앞쪽으로 뚫고요.
그 딜이 상대의 모든 방벽, 방패를 녹여버리는데요.
그라가스가 정글인 척 서성이 있는데 서포터죠.
아 이걸 에이
자, 밀어주고 오히려 여차하면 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걸로 뺏기진 않겠죠? 예.
네, 설마? 설마?
어 설마
에라이
에,
어우 그래
아
어하.
일리마 일, 이바 등장!
그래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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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어.
어, 오히려 여기 이 킬까지.
어, 나도 나도 가져가시오.
아하. 그리고 여기서 계속해서 딜 넣어주면서 그냥 게임 끝낼 수 있을 때 빨리 끝내버리겠다.
아인
자, 아이니
자, 여기서
어떻게든 별똥을 돌리는데 점멸 쓰고 아
어떻게든 주워서 안 돼요.
아하, 발동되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철갑공
지지
지지.
농심 아카데미.
드래곤 한 세 개까지 주면서 본인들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었던 농심 아카데미였는데 그런 타이밍 때 전투를 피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게임을 더 빠르게 끝냈던 그런 좋은 판단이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전투의 퀄리티가 진짜 좋았죠 그때.
그렇죠.
그리고 이 모든 거의 어, 팀의 킬에 오른이 관여도 초반에 좀 많이 했었고, 그러니까 전반적인 팀 파이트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제대로 보여준 농심 아카데미였었는데요.
맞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DRX 루키는 일 점 준 거잖아요. 일 대 일 상황 아직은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진이라는 카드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게 이게 결국에는 오른을 또 못 잡는 픽이다 보니까 아 이걸 루시안이 없을 때 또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세트 우리가 우트란 밴 픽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DRX Rookie 그냥 선pick 이렐리아.
이런 네.
아, 이번에도 어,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재미있는 장면을 만들어줬는데 아, 통할지는 한번 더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렐리아 쪽이 망가지냐 아니면 유지가 되냐로 이즈리얼을 막을 수 없는 시기가 올 것이냐, 그 전에 게임이 끝날 것이냐, 이걸로 나뉠 것 같아요.
아하.
칼날부리 쪽 싸움인데
예, 어,
어
자 근데 이거
농심 과감합니다.
이거
칼날부리 누가 가져가냐 되게 중요합니다.
이것이 이것이 아카데미 리그죠.
그렇죠.
어 일단 먹었어요. 릴리아가 먹었어요.
자,
그러면 릴리아
어
들어가서 아,
릴리아 릴리아
스턴
안면강타 피치 체력 일 잡혔습니다.
잡았고 자 그러면
깔끔하게 지웠어요.
대사 큰 사고인데요.
다섯까지.
아니 먹긴 먹었는데 올라프 브라움
와
예.
세트여가지고 오
레벨부터 강력했는데요.
어,
와
아이 어디 그리고 bottom에서도 난리 났습니다.
보던 말든 먼저 픽하고요. 여기까지. 예, 뭐 태윤발.
스택이 안 쌓인 상태에서 세트한테 저렇게 딜교한 거면 세트가 이길 법도 한데 레벨 차이가 경험치 때문에 너무 많이 나서
어 이거 이거
오, 저 그래도 이거를
어
이거
이거를 이거 맞아요?
어,
그래도 아!
그래도 여기서 아, 승전보.
뾰로롱 다 안 맞았어요.
아, 그러면 체력은요? 아, 네, 화끈합니다.
아, 아 그리고
아, 되든 안 돼도 화끈해요.
어,
맞췄어요.
앞점멸 앞점멸.
자, 이러면 슬로우 평.
아하,
아하,
아, 다시 한번 도끼 던져주면서 아, 이렇군요.
우리 팀 이렐리아. 오,
어,
주, 어, 여기서?
오 그런데 갑자기 두둥 등장 브라움.
어, 친구 왔어요?
여기도 두둥
아,
야, 태윤.
등장. 아 방패가 크지 않거든요.
네, 여기까지 사고.
이쪽에서 이렐리아 도착.
자 그러면 마지막 농심의 마지막 에이스.
아, 선물은 아인에게. 아하.
아하 DRX Rookie.
미드까지 챙겨주는 피치 멋집니다.
보조해주기 좋은 캐리어가 하나 떡하니 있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어 이거 배달
근데 여기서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뇌진탕
데려오면서 와,
와, 그리고 잡아냈습니다.
터졌어요.
비에스타.
거대 유성 사용.
자 근데 월석 재생기 효과를 받기는 판테온은 너무 맛없죠?
아, 또 초시계를 버텨주나요?
피가 잘 차, 잘 차긴 하는데 그래도
쫓아가나요?
오,
와, 아서
유지력
피에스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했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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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포춘.
미, 미스포춘 전멸.
자, 그러면 든든 등장.
자, 그래 든든 등장해서 전멸 쓰고 따라가 벨트까지 쓰고
아유, 든든 등장했는데 아유, 짧아요.
아
거리 거리 한
그래도
난입 터졌어요.
대 평타
평타인데
마무리.
벽을 쳐주면서 여차하면 이니시를 쭉 걸어버리거든요.
어 판테온 가까워요?
어, 이거 자, 그래도 아, 그런데 이거 뒤쪽에서
여기서 판테온 텔까지 탔습니다.
아, 올라프가 그냥 이렐리아 죽이고
미스포춘, 아, 미스포춘 배달도 안 됐어요.
아, 녹아요
시작하고요.
그리고 든든
녹아요 녹아요 녹습니다.
와,
케넨 든든 농심의 든든입니다.
든든.
자, 마무리까지.
DRX가 부시에 잠복하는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심이 약간
어,
어,
방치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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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일단 수면 감미로운 자장가.
괜찮아요? 어
오, 킬 좋습니다.
잘 잡아냈어요.
시간 시간 잘 벌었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바론 타이밍 여차하면 다 벌 수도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이득 보고 싶을 텐데 거대 유성.
게다가 어, 자,
어 한 번 더 데려왔어요.
와, 자, 배달 좋습니다.
DRX Rookie.
자, 여기서 솔라리 펜 강철의 솔라리 이거 그리고
빙하균열은 쓰고 줬어요.
자, 그런데 이거 올라프 올라프 봐야 돼.
올라프 세트가 들어가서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가 왔습니다. 자, 쫓아갑니다.
올라프
도망가야죠.
자, 그리고 피에스타도 피에스타도 강펀치
세트도 아직 강펀치가 있어요.
강펀치. 와하, 더블 킬.
초식에 올라프가 옵니다.
시간 벌어주고 조금 기다리면 케넨도 와요.
그가 옵니다. 그가 옵니다.
자, 케넨도 와요.
자, 여기서 캐논 뒤텔.
케넨 등장.
올라프 광포한 공격기고 말뚝딜.
와.
아하, 더블 킬. 일리마 그리고 아인 모두 모이고 있습니다. 피치 선수가 특히 중요하겠고요.
자, 피치.
이제 케넨의 점멸이 있어가지고 약간 유도하는 느낌이거든요.
아, 정조준 솔트.
자, 그래도 스틸.
아, 아, 뺏지 못했습니다.
아, 안 됐어요.
세트가 먹었어요.
피에스타.
이러면 피치가고요.
올라프의 성장 속도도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보죠.
어,
오,
들어가서
그냥 점멸로
피에스타 그
밖으로
들어가서
위에서 일, 이만
찍어버리고
강펀치.
터졌고 그리고
와, 든든.
와, 그리고 마무리까지 들어가서 결국 넥서스를 파괴하는 분위기 경기 마무리됩니다.
든든 지지.
지지.
이건 뭐 든든의 아트록스가 아니라 농심의 아트록스죠.
탑은 아트록스거든요. 그렇죠.
예.
농심표.
게임이 편하게 갈 수 있는 건 DRX 루키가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밸런스가 조금 더 편안하게 갖춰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아이, 설.
판테온이 마주 봤어요. 삼 레벨
어, 이거 어디 가죠?
아, 결국엔 이거 이
판테온이거든요.
어?
레벨 킨드레드라서
아니 얼마나 괴롭히는 거죠?
너무 약하죠? 아, 서포트에게도 그냥
아, 자, 그래도 그래도 판테온을 일단 잡고
어? 친구들을 불러왔습니다.
예.
방패 잘 들었어요.
자, 태훈까지 왔어요. 자, 피치.
자, 피치 피치.
이렇게 되면 캐리 가능.
탈진.
아!
아, 와일드카드 안 맞았고.
어, 저게!
아니 이게 오, 그러면 나는 와,
막 거리 거리! 다 왔고요. 여기서 아,
아.
아인 통초별 예상.
갑니다. 자, 이 대 이 만들 수 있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들어가서
살짝 케인이 위험해
슬로우 걸면서
오!
보이는데요.
자, 딜각.
동상 잘
오,
어, 그리고
맞췄어요.
뛰었고 와!
게다가 이거 드래곤도 한번 도와줬죠?
어허.
아서는요.
그리고 미드 솔킬.
미드는 솔로 킬 났는데 여기서 판테온 판테온 죽었고.
판테온. 오, 이렇게 되면 저 은근히 좀 이득을 봅니다.
어, 농심의 bottom 듀오가 합류하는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아유, 느려져요. 바다 드래곤이라서 이거 막 어우.
어, 수면.
아우!
오, 위험했어요.
저 오히려 내려가서
어, 오히려 오히려 그런데
어, 역주행. 다시
딜각을 보는데요.
이거 조이는
파고들어서.
어, 조이는요? 괜찮은 건가요?
조이 일단 다 주웠어요. 주술 건.
게임이 이렇게 되는군요.
그리고 일단 카이사 죽었고 그러면 조이 다음 통통별
어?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오!
맞췄어요.
와!
아, 재웠습니다.
아인
재워버렸습니다. 한 명 더.
데려가고 어 그
오,
와.
초식을 흡수하고 저 바이게나 용에 빨리 강타
초시계
그래도 체력이 안 돼.
써서 체력 회복.
강타. 와!
와 아인 그리고 데려가긴 했어요.
와, 피흡. 이걸
점멸로 어떻게든 잡아냈는데
하지만 케인에게 킬까지 선물해주면서 거대유성.
자, 그 뒤에서 뒤에서 들어오겠다.
이 대 이건
자, 그런데 텔 타고 아트록스.
순간이동 먼저 올려준 건 농심 쪽이에요.
네.
먼저 파고들어서
자,
아!
판테온이 판테온이
그래서 판테온이 근데 데려가긴 했어요.
예.
자, 그래도 이게 좋은 건가요?
판테온의 점멸이 있기는 해서.
네.
자, 그런데 킨드레드 쫓아와서 어?
물어주고 어, 텔 타고 옵니다.
지금? 지금 순간이동?
그라가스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나요?
조이랑 케인이 내려오고
자, 그러면 시간 벌어주겠다?
케인도 왔습니다.
있어요.
어, 시간 벌었어요. 시간 벌었어요.
진영이 완전히 뒤바뀌어가지고 도주로는 없고요.
자, 네.
아, 수면.
수면 자고 어, 양양추 잘 키긴 했는데
여기서 뒤에서 트페까지 오고 계십니다. 이 싸움의 끝은요.
과연? 아,
아하.
와, 더블 킬.
그리고 점멸로 빠져나가는 것도 쫓아가면서 마무리.
네.
근데 이러면 케인도 빠져나갈 수 있죠? 어, 오히려 앞으로?
자, 여기서 와, 딜 보세요, 조이.
와, 아픈데요?
자, 그런데 오히려
하지만
역으로 빨려 들어온 케인은 못 잡잖아요, 어차피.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뚫자인데. 그렇죠? 케인은 지금 피 달 생각이 없고.
네, 쌍권총
어,
자, 그러면 조이라도 조이.
난사.
미스포츈 공격이 꽤나 잘 긁히긴 했어요. 근데 앞에서 시작한 싸움 구도 자체가 너무 안 좋았고,
아, 근데 조이도 살아갔어요, 결국에는. 안녕.
네, 그라가스가 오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에이스 줬습니다.
와.
대단한 활약 중.
어이구 어이구.
오, 둘. 자, 여기서
자, 정말 멀긴 한데 일단 판테온도 떴고, 근데 이 케인을 잡을 수 있나요?
그림자의 지배. 아이, 거대유성.
이 케인.
케인이
어, 안
케인
죽진
죽는데요?
안 죽었어요.
않습니다. 생존해서 뒤로 빠졌고요.
그 뒤에서는
그리고 뒤쪽에 그라가스가 아트록스를
어, 근데 밀치고
어이 뭐, 뭐예요?
조이?
있는데요?
조이는 뭐예요 지금? <laughs> 레이싱 게임 했는데 방금 <laughs> 순간적으로.
조이는 그냥 게임 안에서 다른 게임 하는 느낌이죠?
어, 점멸로 파고들어서 한 번 더 노려보는데 양의 안식처로 케인이 들어왔어요.
끝이 나면요?
그러면 케인이 마무리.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도 통통별 점멸 주워서 파.
아하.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아, 결국
농심.
앞라인도
이거는 대놓고 들어가는데 이것을 막아낼 수 있을 만한 방법이 딱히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케인은
케인은 그냥 무쌍이에요.
예.
죽을 생각이 없고요.
자, 결국 이렇게 상대방의 넥서스를 파괴하기 직전인데 막아내지 못하나요?
어? 어, 최대한 밀어내보긴 하는데요.
아니면 최대한 아하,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아,
지지.
지지. 경기 마무리.
사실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인의 조이가 초반부터 판을 전부 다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피치 선수의 케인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이 레벨 차이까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놨습니다. 물론 초반 그런 정글 하정 설계, 동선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았어요.
그렇죠.
네, 그 정도로 조이 선픽을 왜 했는지, 그리고 아인 선수에게 조이를 맡기면 어떻게 되는지를 저에게 보여줬고, 그리고 또 케인 플레이도 피치 선수가 상당히 좀 훌륭했었고요.
그렇습니다.
제 농심 입장에서는 밴 픽 과정에서 본인들이 예상했던 킨드레드와 트위스티드 페이트의 미드 정글 합의 주도권이 생각보다 안 나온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상대 정글러가 헤카림이기도 하고 상대 서포터도 근접 챔피언이 나올 게 거의 확실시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아트록스도 충분히 나올만 이번 경기만큼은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를 좀 굳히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이거는 헤카림 살짝 말려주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그레이브즈면 사실 상대 정글 들어가면서 눈치는 안 보겠죠?
근데 이게 칼날부리 강타 안 쓰고 오면 올 때까지 먹을 수 있나요?
어, 봤어요?
그러면
어?
이 레벨?
어, 설마?
강타 싸움 될 수도 있거든요?
어?
이 레벨 대 일 레벨!
아? 아?
난리 납니다.
누가?
뺏기면.
아, 근데
우와, 먹었어요, 실비.
와우. 어 근데 이러면
역으로
어, K까지!
그, 근데 그러면 죽어요.
점멸 없거든요?
이럴 수가.
근데 이게 피치도 모든 걸 걸고 한번 해봤던 거예요. 왜냐면 뺏으면 상당히 그냥 난리 나니까.
예, 멋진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는 건데
어?
어...
여기서 들어갑니다.
자, 이건 이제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다 넘어왔어요.
자, 텔.
좀 과감하게 진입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공허충차 피했고, 이건 어? 마오카이 점멸 실크.
마오카이 가겠는데요.
그러니까 마오카이는
구원?
자, 구원.
죽, 어? 구원?
이거 살려줘. 아!
조이의 구원?
아, 일단 죽긴 죽었어요.
쌍권총난사 잡았어요.
우승자와 준우승. 우승과 준우승 큽니다.
어...
수면?
정화 없어요. 정화 없어요.
좀 세게 맞아요?
재웠고 옆에서 자, 연막탄
자, 그래도 역으로.
근데 역으로 초시계
자, 그런데
서로 모이고 있습니다. 헤카림.
그레이브즈 점멸 없어요.
점멸 없는 그레이브즈.
와! 자, 여기서 길게 봅니다.
자, 그러면
알리스타 스킬 활용 안 됐고요.
알리스타는 일단 뒤로 빠져나갔고, 자, 근데 아트록스
자, 골드카드.
아트록스가 뒤에서 지금 선혈 포식자긴 한데
지금 이거 혼자서 되나요?
쌍권총 난사 있습니다.
아 터졌어요.
게다가 트페도 전사.
선혈 포식자를 너무 믿었어요.
와, 아인 사용을 하는데요.
오! 바로 먹을 것 같은데요.
아 리쉬
감사요.
자, 그리고 오른까지.
그리고 뒤에서 카이사 등장.
자, 이렇게 되면 괜찮을까요?
아트록스가 제일 싫은 한타 구도예요. 난잡한 한타.
네. 이러면 여러 가지로 바론 더하기 킬, 이게 몇 킬인가요?
최대한 버텨보긴 하지만
든든
유체화 켜진 헤카림
점멸 다 주스면서 쫓아갈 수 있는 조이가 있습니다.
재워버리면서 깔끔하게 킬까지 마무리! 헤카림을 잡으면요.
운명 에?
어떻게든 빨리 달려서 운명. 그런데 아,
여기서
역으로
헤카림은 거리 벌어졌고
기회를 역으로 만드나요?
헤카림 들어가 보는데 그리고 뒤에서
알리스타 앞라인에서 죽고 오른이 뒤텔.
뒤는요.
오른.
오른이 와서 화염돌진.
와. 자, 그러면 트록스왕 될 수 있나요?
안 돼요, 안
안
이거는 쉽지 않을 것
돼요.
돼요.
같은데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자, 든든 든든 여기서 버틸 수 있습니까?
선혈 포식자로 피가 많이 차긴 하는데
상대방의 딜량을 올려주는 각인가요?
그렇죠.
그렇군요. 마무리. 속도 굉장히 빠른데요.
자, 도박 성공
으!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했죠? 어, 이거 오른이 뺏을 수 있는 스킬은 없어요.
여기서 와, 과감합니다. 이거 가나요?
한방 러쉬!
가는데요.
궁 쓰면서
든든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아, 이제 이거 골드카드 끝났어요. 그러면 헤카림 들어오는데.
대장장이 신으면 헤카림 들어와서 트위스티드 페이트 데려오고
여기서
자, 그런데 쌍권총 난사는 오른이 그냥 다 받고 있고.
쌍권총 나사 오른만 해.
와,
오른 안막이에요 그냥.
자, 그런데 단단해요.
피치 피치.
어, 카이사가 못 들어가요.
카이사랑 조이가 양쪽에서 편하게 스킬 계속 돌리고
예,
자,
있거든요.
여, 여기까지인가요?
조이 든든히 한번 그리고 들어와서
아, 들어와서
들어와서 한 번 더 돌리고 정화로 풀고
정화로 풀고.
그러니까 띄워줬습니다.
자, 근데 아트록스가 아, 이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싸움. 어, 체력 차이가,
결국에는 카이사, 카이사를 못 잡으면 안 돼요.
네, 체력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미포 죽었고, 아, 결국 막아내면서 이렇게 되면 DRX Rookie 위기 상황이 왔었지만 에이스 LAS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우승하는 최초의 첫 번째 팀은 바로 DRX Rookie 되기 직전인데요.
야하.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우승은 DRX 루키입니다.
지지.
Tonight it comes alive.